다윗 목동에서 왕이 된 영웅, 빛과 그림자의 이중적인 삶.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속 가장 위대한 왕이자 이스라엘의 영원한 영웅으로 불리는 다윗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는 어떻게 보잘것없는 양치기 소년에서 위대한 왕이 되었고 그의 영광 뒤에는 어떤 충격적인 추악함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그의 극적인 삶의 전환점과 흥미로운 에피소드, 그리고 그를 둘러싼 극과 극의 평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기원전 십일 세기경 유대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이새라는 평범한 양치기였고 그는 여덟 명의 형제 중 막내였다. 그는 어릴 때부터 음악과 문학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그는 수금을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했고 시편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다. 그는 나는 작은 양치기이지만 나의 신념으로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골리앗과의 대결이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했다. 아무도 그와 싸우려 하지 않았다. 다윗은 나는 나의 신념으로 골리앗을 물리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물맷돌 하나만 가지고 골리앗과 싸웠다. 그는 골리앗의 이마를 맞췄고 골리앗은 쓰러졌다. 이 사건은 그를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만들었다. 이처럼 그는 약자에서 강자로 변신했다. 그는 영웅이 된 후 사울 왕의 총애를 받았다. 그는 사울 왕의 궁정에서 수금을 연주하며 왕의 마음을 달래주었다. 그는 왕의 딸과 결혼했고 왕자의 신분이 되었다. 그는 전쟁에서 계속해서 승리했고 그의 명성은 사울 왕보다 높아졌다. 사울 왕은 질투심에 사로잡혀 그를 죽이려 했다. 다윗은 도망자가 되어 광야를 떠돌았다. 이처럼 그는 왕자에서 추방자로 전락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뿐만 아니라 밧세바와의 간통이라는 끔찍한 그림자를 가지고 있었다. 그는 왕이 된 후 자신의 궁전에서 목욕하는 아름다운 여인 밧세바를 보았다. 그는 그녀를 사랑했고 그녀를 자신의 궁전으로 불러들였다. 그는 그녀와 간통을 저질렀고 그녀는 임신했다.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는 다윗의 충신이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냈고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이처럼 그는 인류의 영웅인 동시에 잔인한 죄인이었다. 또 다른 충격적인 일화는 그의 자녀들의 비극적인 삶이다. 그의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의 죄를 비난하며 반란을 일으켰다. 압살롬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를 차지하려 했다. 다윗은 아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그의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 찼다. 그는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어야 했다고 외쳤다. 이처럼 그는 가족의 비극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 그는 시편을 통해 자신의 고통과 회개를 표현했다. 그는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했다.
그는 지혜와 용기로 이스라엘을 통치했다. 그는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다윗 왕국을 건설했다. 이처럼 그는 죄인에서 회개한 왕으로 변신했다. 그는 또한 음악과 시를 통해 인간의 감정을 표현했다. 그는 시편을 통해 기쁨, 슬픔, 절망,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노래했다. 그의 시는 오늘날까지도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처럼 그는 칼뿐만 아니라 펜으로도 세상을 바꾸었다. 다윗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했다. 그의 죽음 이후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았다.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으로 기억되며 그의 이름은 신념과 회개의 상징이 되었다. 다윗의 삶은 영광과 타락, 사랑과 배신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드라마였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인간의 본성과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진다.